2021년 9월 8일 수요일 한눈에 보는 암호화폐 뉴스 정리. 작성, 하양이아빠의 암호화폐 이야기. 세부 기사 내용은 채널을 참고하세요. 아침 뉴스 1. 코인원 공지, 유예 종목 연장 안내, 두카토. 2. 에이다 창업자, 대량의 FUD, 예상했던 대로. 3. 지난주 암호화폐 투자 상품의 9,800만 달러 유입. 기관 수요 증가 뚜렷. 4. 분석. 이더리움 급락, 4,000달러 부근 이익 실현 영향. 5. 스탠다드 차타드 보고서, 이더리움 35,000달러 가격 예측으로 비트코인보다 강세 전망. 6. 파나마 의회, 암호화폐 합법 및 자유화 법안 제출. 7. 엘살바도르, BTC 채택 첫날부터 디지털 월렛 문제 발생. 7.1. 엘살바도르, 150 BTC 추가 구매. 총 550 BTC 보유. 8. 아크 인베스트 3.38억 달러 상당 GBTC 보유. 9. 지난 1시간 동안 3조 원 이상의 청산. 9.1. 지난 24시간 동안 3.54달러 1000만 달러 33만 243명 트레이더 청산. 10. 이더리움 가스비 900 기위까지 일시적 급등. 11. 김프 김치 프리미엄 10.74% 도달. 12. BTC 채굴 난이도 7시간 후 4.26% 상향 조정 전망. 13. 수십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가 암호화폐 입출금 일시 중단. 13.1. 엘살바도르 딥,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먹통 36억 달러 강제 청산. 14. 코인베이스 BTC 프리미엄 마이너스 3% 기록. 역대 최저. 15. SNS에 30달러어치 비트코인 매입하자 캠페인 활발 외. 16. 비트코인 극도의 변동성 30분 만에 20% 폭락, 새로운 시장 움직임에 따른 상승 가능성도. 17. 스테판 커리, FTX와 파트너십, ambassador 및 주주로 활동. 18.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웨코디의 단일 transaction에서 1200만 달러어치의 ETH 청산. 19. 비트코인, 엘살바도르 진짜 돈으로 정착할 수 있을까? 20. 이번 비트코인 급락이 홀더의 덤핑이 아닌 비트코인 파생상품 플랫폼의 대량 판매로 인한 자동 청산 도미노 현상. 21. 엘살바도르 딥에 대해 플랜 B 43K 짧게 언급. 22. 엘살바도르 세계 최초 비트코인 법정화폐 도입 실험 성공할까? 23. 카르다노 mainnet 스마트 계약 9월 12일 출시 확인. 24. 윌리우 BTC 가격 급락. 선물 포지션 강제 청산으로 이어져? 25. 부산시 블록체인 산업협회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 본격 활동. 26.
지난 24시간 동안 디파이 대출 시장의 청산 금액은 1억 6,800만 달러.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청산 금액. 저녁 뉴스. 1. Crypto 공포 탐욕 지수 47. 탐욕 중립 전환. 2. 폐업 공지 D-10에도 신규 코인 상장하는 거래소들. 3. 코빗 공지 랠리, 누사이퍼, 오션 프로토콜, 스토리지 신규 거래 지원 및 이벤트 안내. 4. 일본 금융청, NFT IEO 규제 시사. 5. GBTC 프리미엄 마이너스 17.7%. 5월 23일 이후 역프 최고. 6. 오픈시 9월 거래량 10억 달러 돌파. 7. 생존 갈림길 선 가상자산거래소 보안 강화 인재영입 고군분투. 8. 후오비 퍼시스턴스 상장 예정 9월 8일. 9. 단독 농협 빗썸 코인원 계약 완료. 조건부 합의 오늘 실명확인서 발급. 9.1. 단독 신한은행 코빗의 실명확인 계좌 발급 뉴스핌. 10. 24시간 탈중앙 담보대출 마켓 청산 규모 역대 2위. 11. 미 SEC 코인베이스 소송 예고. 코인베이스 이유를 모르겠다. 11.1. 코인베이스 CEO, SEC 업계와 소통 거부. 비공개 협박 전술 펼쳐. 12. NBA 스타 스테판 커리, 퍼지 펭귄 NFT 구매. 13. 업비트 업백 공지 디지털 자산 IOST 보유 회원 대상 도니 토큰 airdrop 지원 안내. 14. 빗썸 코인원 코빗 금융위 신고만 남았다. 은행 실명 계정 확인서 취득. 15. 팩실드, 크림파이낸스 해커 5152 ETH 반환. 16. 이더리움 개발자 메이커니어 프로토콜 보안 이슈 발견. 심각한 건 아냐. 17. 후오비 글로벌 공지 먹HT TALK 웹프라임풀 1.9 million SDF 토큰 수비 1. 18. 후오비 공지 DYDX 코인 상장 예정 9월 8일. 19. 한국 투자자 또 호구되나 비트코인 급락에 다시 고개 드는 김치 프리미엄. 20. 리플 SEC 직원 암호화폐 거래 가능 여부 공개 재차 요청. 기사 출처가 미기입된 기사들은 코인니스 속보 등을 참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